강아지가 지금 몇 개월이죠?
지금 사 개월하고 이 주 정도 됐어요.
사 개월 정도 됐어요?
네.
보통 산책 이렇게 나오면 산책 나오는 이유가 뭐 어떤 목적을 두고 산책 이렇게 나오세요?
네. 네. 원래는 이제 에너지 소비나 이런 것들을 위해서 강아지가 좀 지치게 해서 집에서는 편안하게 있을 수 있게 해야 된다는 생각이었는데, 뭐 여러 가지 정보들을 접하다 보니까 얘기, 얘기들이 막 통일되지 않고 어떤 분들은 나가서 노즈워크를 함으로 인해서 스트레스를 많이 풀어야 되니까 냄새 맡으러 가는 데에 목적을 두고 얘가 가려고 하는 곳으로 그냥 좀 따라가줘라 이런 얘기를 듣고 좀 그렇게 행동을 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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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산책이 거의 성립이 안 되고 이제 어디를 가려고 해도 그, 그 근처만 돌아다니게 되고 뭐 주워 먹으려고만 하게 되고 그래서 그게 좀 문제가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음, 음. 우리가 산책의 목적에 대해서 잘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뭐 노즈워크를 하고 대소변 많이 보게끔 해주고 자유롭게 걷게 하는 게 강아지를 위한 거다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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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건 틀린 말은 아니거든요.
네, 네,
음, 그런데 지나치게 노즈워크나 마킹이나 가고자 하는 대로 가주게 되면 어떤 문제가 생기는지 제가 말씀을 드려볼 건데,
네, 네,
노즈워크나 마킹을 하려면은 무언가를 확인을 해야 되잖아요.
네, 네, 네,
확인. 확인을 한다라는 것은 자기 영역을 이렇게 확장시킨다라는 개념인 거거든요.
네,
만약에 여기가 이렇게 다 보호자님 영역이라고, 보호자님 땅이라고 생각할게요.
네,
보호자님 집 앞에, 보호자님 땅에 누가 노상방뇨를 하면은 우리가 그냥 냅두나요?
네. 아니요, 가라고 쫓아가요.
<laughs> 그렇죠.
네, 네,
누구세요? 이렇게 하죠. 그런 것처럼 강아지도 우리가 냄새도 많이 맡게끔 해주고 잘 끌려가지고 하다 보면은 언제부턴가 여기가 내 영역이라는 생각이 강해져가지고 이렇게 익숙하지 않은 자극이 있었을 때 짖을 수가 있거든요.
네, 네.
이렇게.
아, 네.
이게 왜 그런 거냐면 지나친 권한을 줘서 얘가 이런 문제가 발생하는 거예요.
아,
지금은 어려서 잘 모르시겠지만 개들이 나이가 들면 들수록 경계심이 생겨요.
아, 네.
왜냐면은 이 경계심이 생기는 것은 동물들의 자연스러운 생존 본능이거든요.
네, 네,
우리가 뭐 어린 아이들이랑 어린 한 다섯 살짜리 아이 데리고 놀이터를 가면 아이고 친구네 같이 놀자 안녕 이렇게 하죠.
네, 네,
뭐 그네도 같이 타라고 하고 시소도 같이 타고 아이들이 잘 어울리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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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다 큰 성인이 누가 벤치에 앉아 있을 때 아, 안녕하세요 저는 누구예요 이렇게 안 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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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그럼 이상하게 보죠. <laughs> 그거는 우리가 다 자연스럽게 남이라 생각해서 그런 것 같거든요.
네, 네, 네,
그렇게 우리가 다 큰 성인을, 성인이 봤을 때 남이라고 생각하는 것처럼 강아지도 어느 정도 나이가 들었을 때, 어, 낯선 강아지 또는 낯선 분위기의 형태, 뭐 예를 들자면 보호자님이 지금 강아지 혼자 키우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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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얘가 어린 사람, 어린 아이들 또는 노인들 얼마나 많이 봤겠어요? 못 봤겠죠?
네, 말 못 봤어요.
그러면은 나중에는 어린 아이나 노인 보면 짖을 수 있어요. 왜냐면 낯선 대상이니까.
아, 네네,
낯선 대상이니까 어쩔 수 없죠.
네,
그런데 그 낯선 대상을 자기 영역 안에서 보면은 경계를 할 수 있으니 낯설지 못하게 하는 거는 어려운 문제잖아요.
아, 네네, 네,
자연스러운 부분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산책할 때만큼이라도 보호자가 리드를 해가지고 너무 이렇게 자유시간 많이 주기보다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에너지 소비에 중점적으로 두고 산책하시는 게 좋고, 노즈워크를 많이 하면 에너지 소비가 된다, 노즈워크를 많이 하면 얘가 스트레스가 풀린다는 생각은 버리셔야 돼요.
네, 네, 아, 네네, 네, 아, 네,
잘못된 정보거든요.
네네,
강아지가 이제 무언가 외부의 적을 찾으려고 하는 탐색하는 행동일 뿐이지 지나친 노즈워크는 좋지 않습니다.
아, 네, 네,
그래서 대소변을 보게 할 때는 그러니까 이렇게 뭐 이런 뭐 전봇대나 이런 데 이렇게 말고 그냥 좀 한적한 풀 그런 데서 그냥 편히 이제 대소변 볼 수 있을 수 있도록 어, 허락을 해주시는 게 올바른 산책이라고 볼 수 있겠고, 그리고 어린 강아지는 이제 그래도 사회성을 길러주기 위한 노력이 필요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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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네,
그렇기 때문에 뭐 사료 같은 거 좀 들고 이렇게, 이렇게 아까 오체부 아저씨 있었을 때처럼 아저씨를 보면은 이렇게 음식을 이렇게 주면 좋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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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죠? <laughs> 그러면 올바른 산책이 될 수 있을 거예요.
이해했습니다.
네.